안녕하세요. 푸빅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탑헤드로 중국 공업기업의 경상이익 변화와 거시기사로는 과학혁신보드 상장 범위의 과학기술 서비스 등 기업들의 포함, 6개 증권사의 합병보고서 감독관리 시범적 추진, 전국 농촌 인터넷 상점 1300만 개 상회, 외자 사모펀드의 중국 자본시장에 대한 끊임없는 신뢰 등이 있습니다. 그럼 어떠한 내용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헤드입니다. 중국 국가통계국은 2020년 1월, 2월 규모 이상 공업기업의 경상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38.3% 하락했으며 하락폭이 최근 몇 년 사이 가장 큰 폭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하락폭이 확대된 이유는 효과적인 코로나19 방역을 위해 춘절 연휴 기간이 3일 연기되었고 일부 지역에선 기업들의 조업 재개가 10일 연장되면서 생산기간이 크게 축소되었기 때문이라 설명했습니다. 또한 직원들의 임금, 감가, 상각비 등 비용과 코로나19 방역 비용이 더해져 해당 기간 공업기업들의 매출액 100위안당 비용 원가가 0.85위안 증가해 경상이익 하락을 야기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에 41개 산업 중 37개의 산업이 하락세를 보였고 그중 전자, 자동차, 전자기계, 화학공업 등 핵심 산업 경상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각각 87%, 79.6%, 68.2%, 66.4% 하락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담배, 비철금속, 농산품 가공식 산업 등 민생을 보장하는 산업들의 경상이익은 상승세를 보였고 의약산업의 경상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10.9% 하락했지만 다른 산업과 비교해 하락폭이 크지 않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최근 코로나19 방역이 효과적으로 진행되고 있고 기업 생산활동도 가속화되면서 경제사회 질서가 점차 정상 범위에 들어서고 있다고 표명했습니다. 특히 후베이 지역을 제외한 다른 지역 기업들의 조업 재개율은 89.1%에 달했고 중소기업들의 조업 재개율은 71.7%를 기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한 애널리스트는 전력 소비량이 전년 동기 대비 비슷한 수준을 기록했으며 정부의 정책 시행과 인프라 건설이 가속화되면서 향후 공업기업들의 경상이익이 증가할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다음으로는 거시기사입니다. 중국 상하이 증권거래소는 과학혁신보드 기업 발행 상장 및 추천 임시 시행 규정을 발표했습니다. 아울러 과학혁신보드 핵심 산업의 범위를 세분화했으며 정보기술, 첨단 장비, 신소재, 신에너지, 친환경, 바이오 등 첨단 기술 기업 및 신흥산업을 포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핀테크, 과학기술 서비스 등 과학혁신보드 요구에 부합하는 혁신기업도 범위에 포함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중국 증감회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초상증권, 중신증권 등 6개 증권사의 합병보고서 감독관리를 추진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합병보고서 감독관리는 금융그룹의 감독관리를 하기 위한 효과적인 수단이며 이를 통해 증권업의 그룹화와 국제화를 추진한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합병보고서 감독관리 외에도 지속적으로 리스크 관리 조치를 추진해 중개기관이 보다 자본시장과 실물경제에 조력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중국 상무부는 코로나19 발병 기간 동안 농민들이 다양한 전자상거래 플랫폼과 물류 네트워크를 통해 접촉 없는 판매 루트를 개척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콰이서우, 틱톡 등 유명한 플랫폼에서 온라인 라이브 판매를 진행해 코로나19 피해에 대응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현재 전국 농촌 인터넷 상점이 1,300만 개를 상회한 것으로 나타냈습니다. 중국 펀드업 협회는 외국 자산 사모펀드 매니저들이 코로나19 발생 기간 동안 안정적인 운영을 유지해왔으며 투자자와의 적극적인 소통을 이어와 중국 자본심에 큰 자신감을 갖고 있다고 표명했습니다. 세부적으로 해당 기간 첫 번째 펀드 상품 자금 모집이 순조롭게 완료됐으며 상품의 순매입이 이루어지는 등 긍정적이라고 나타냈습니다. 한편 중국 정부의 각종 대외 개방 정책 및 자본시장에 대한 신뢰에 변화가 없을 것이며 전염병 대응을 위한 새로운 상품을 적극 마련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중국 중앙정치국은 거시경제 조절 정책을 확대해 코로나19 영향에 대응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세부적으로 적극적인 재정정책과 온건적 통화정책을 병행하고 재정적자율을 적정량 높여 특별 국채를 발행할 것이라 설명했습니다. 이를 통해 지방정부 특별채의 규모를 확대할 것이라 천명했습니다. 더불어 대출금리의 하향 조정과 유동성 공급을 진행할 것이라 덧붙였습니다. 중국 증감회는 신선반의 공개 발행과 연속 경쟁 매매 등 사업 시스템이 2020년 3월 30일에 정식 적용된다고 표명했습니다. 세부적으로 정선층 상장기업 주식 구매 신청을 배정해 판매하고 기술층의 연속 경쟁 매매 거래 시스템을 적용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공개 발행 신청 접수 및 심사 시스템과 공개 발행 수중 업무 처리 시스템을 도입하며 중국 주식 양도 시스템 기업 관련 사업을 추진할 것이라 언급했습니다. 한편 증감회는 기술 시스템을 계속해서 개선해 시장의 편리성을 제고할 것이며 기술적 지원을 보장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중국 외환국은 2019년 4분기 중국 당좌 예금 계좌가 2,850억 위안 흑자를 기록했고 자금 및 금융계좌는 1,550억 위안 흑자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그중 비저축성 당좌 예금 계좌가 1,110억 위안 흑자를 기록했고 저축자산 규모가 440억 위안 감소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더불어 2019년 당좌 예금 계좌가 9,768억 위안 흑자, 자금과 금융계좌가 3,884억 위안 흑자를 기록하면서 복잡한 형세 속에서도 안정적인 외환 운영이 진행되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푸빅 데일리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